일본의 바람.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본 정부가 전해드리고 있는 방송 일본의 바람입니다. 저희 방송은 납치 문제를 중심으로 일본과 북조선 관련 뉴스, 그리고 일본의 현재 모습과 일본 음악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일본과 북조선 사이에는 일본인 납치 문제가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현안으로 남아 있습니다. 북조선에 의해 납치된 일본인 가운데 5명은 돌아왔지만 그 밖에 많은 피해자들은 생사 여부조차 모르는 채 아직까지 고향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북조선 측에 모든 피해자들의 안전을 확보하고 그들을 즉각 귀국시킬 것을 강력히 요구하고 있습니다. 일본과 북조선은 이웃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공식적으로 외교 관계를 맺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불행했던 과거를 청산하고 납치 문제를 비롯한 여러 현안들을 해결해 국교 정상화를 실현시킬 방침입니다. 그래서 저희 방송에서는 일본과 북조선 사이에 가로놓여 있는 가장 중요한 과제인 일본인 납치 문제를 중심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일본의 바람 뉴스입니다. 11월 26일 도쿄 시내에서 북조선에 의해 납치당한 납치 피해자 가족연락회, 북조선에 납치당한 일본인을 구출하기 위한 전국협의회, 북조선에 납치당한 일본인의 조기 구출을 위해 행동하는 의원연맹, 북조선에 의한 납치 피해자를 구출하기 위한 지사 모임, 납치 문제 지방의회 전국협의회의 공동 개최로 모든 납치 피해자의 즉각적인 일괄 귀국을 요구하는 국민 대집회가 개최되었습니다. 국민 대집회에는 각 주최자 등의 대표 외에 기시다 일본 총리 대신과 마츠노 관방장관 겸 납치 문제 담당 대신의 인사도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 국민 대집회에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 대신의 인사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내각 총리 대신 기시다 후미오입니다. 오늘 국민 대집회를 개최함에 있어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앞서 요코타 씨와 소가 씨로부터 간절한 마음과 뼈아픈 심정을 들었습니다. 2002년 이후에 한 명의 납치 피해자의 귀국도 실현되지 않은 점, 이것은 저에게도 뼈아픈 일이며 정부로서도 다시 한번 무겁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북조선에 대해서는 1조 평양선언에 따라 납치, 핵, 미사일과 같은 여러 현안을 포괄적으로 해결하여 불행한 과거를 청산하고 두 나라의 국교 정상화를 실현하는 것이 목표입니다만, 특히 납치 피해자 가족 여러분께서도 고령이 되어가고 있어 시간적 제약이 있는 납치 문제는 한시도 소홀히 할 수 없는 인도적 문제라고 제가 발언을 한 지도 1년이 지났습니다. 일본 국내에서는 가족분들은 물론 국민들 사이에서도 절박한 마음이 한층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절박한 마음을 확실히 공유하면서 모든 납치 피해자분들의 하루라도 빠른 귀국을 실현하기 위해 온 힘을 다해서 과감하게 임해가겠습니다. 북조선은 21일 위성 발사를 목적으로 하는 탄도 미사일 기술을 사용한 발사를 강행하여 일본 열도 상공을 통과시켰습니다. 국민들의 안전과 관련된 중대한 문제이므로 유감스럽기 짝이 없으며 일본으로서는 결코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한편 북조선을 둘러싼 정세가 이처럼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납치 문제를 하루라도 빨리 해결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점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지난 8월에 있었던 일미한 순회회담에서 저는 납치 문제의 즉각적인 해결을 위한 계속적인 이해와 협력을 요청했으며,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과 한국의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 다시 한번 전폭적인 지지를 얻었습니다. 이러한 국제사회에 대한 활동과 동시에 일본은 주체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요구됩니다.
일조 간의 결실 있는 관계를 수립하는 것은 일조 쌍방의 이익에 일치하는 동시에 지역의 평화와 안정에 크게 기여하게 됩니다. 그러나 현재 상황이 길어질수록 일본과 북조선이 새로운 관계를 구축하려고 해도 실현하기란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한순간도 낭비하지 말고 지금이야말로 대담하게 현재 상황을 바꿔 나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나라 스스로가 주체적으로 움직여 수뇌 간의 관계를 구축해 가는 것이 지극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조건 없이 언제든지 김정은 위원장과 직접 마주할 결의가 있다고 말씀드려 왔습니다만 전력을 다해 행동해 나가겠습니다. 일본과 북조선 사이에 있는 현안을 해결하고 쌍방이 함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간다는 관점에서의 저의 결의를 모든 기회를 놓치지 않고 김정은 위원장에게 계속 전달하는 동시에 순회회담을 조속히 성사시키기 위해 제 직속의 고위급 협의를 해 나가겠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다양한 경로를 통해 지속적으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조속한 순회회담 성사를 위해 활동을 더욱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서로가 대국관에 입각하여 모든 장애물을 극복하고 지역 및 국제사회의 평화와 안정, 일조 쌍방을 위해 함께 결단해 나갈 것을 촉구하겠습니다. 오늘 이 집회를 통해 일본 국민의 일치 단결된 강한 의지를 표현한 것은 납치 문제 해결을 위한 강력한 뒷받침이 됩니다. 이 목소리야말로 국제사회를 움직이고 북조선을 움직이게 하는 것으로 이어나갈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이러한 많은 분들의 힘찬 지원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과 한마음이 되어 총리 대신으로서 스스로 앞장서서 범정부적인 차원에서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이 점을 오늘 국민 대집회에서 다시 한번 다짐하면서 저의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이상 일본의 바람 뉴스였습니다.
이어서 일본에 살고 있는 북조선 출신인의 일본 문화 소개 코너를 보내드립니다.
북조선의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일본 문화 소개 코너에서는 근로감사의 날에 대하여 저희 체험과 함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북조선의 청취자 여러분, 11월 23일은 근로감사의 날로 축일이었습니다. 축일이 적은 북조선에서 살았던 저는 일본에서 축일수가 많고 게다가 토요일, 일요일에 휴식일을 합하면 연간 120일이나 된다는 사실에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북조선에서는 노동자들은 주 1일 휴식으로 열심히 일하는데도 생활 조건이 나아지는 것을 느낄 수 없었지만 일본에서는 노동자들의 휴식일이 많은데 풍요로운 생활을 누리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들도 일본에서는 1년 365일 중 120일간의 쉬는 날이 있다는 것에 대해 부러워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북조선의 청취자 여러분, 일본에서 지금은 근로감사의 날로 되어 있는 11월 23일은 법률이 제정된 1948년 이전에는 니남의 사이라는 축일이었습니다. 니남의 사이는 오곡 풍요에 감사하고 그 해에 수확한 새로운 곡물을 신에게 공양하는 궁중 행사의 하나로 일본 서기에도 기재되어 있을 정도로 오래전부터 존재해 왔다고 합니다. 저는 근로감사의 날의 의미를 해설하는 문장을 읽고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만 그 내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근로감사의 날은 임금 발생 유무에 관계없이 어떠한 일이나 노동을 해주는 분들에게 감사를 하는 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상을 받고 일하는 분은 물론 가정에서 가사나 육아를 하는 부부, 지역의 아이들을 지켜주는 노인, 자원봉사를 하시는 분 등 근로하고 있는 주위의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전하는 날입니다. 라고 해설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청취자 여러분들도 근로감사의 날의 의미를 알게 되면 큰 감동을 받고 일본 사회에 대한 호기심과 동경을 가지는 분들도 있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제가 근로자들에게 감사한다는 표현에 감동을 받고 있는 것은 북조선에서는 감사의 말은 지도자와 신분이 높은 사람에게만 사용하는 표현으로 일반인들 사이에는 일상생활에서 거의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일본에서는 감사의 말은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말로 저는 일본에서의 생활을 시작한 첫 무렵에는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것을 부끄럽게 느껴져 좀처럼 표현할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일본에서 사용하기 시작한 감사합니다 라는 말은 상대를 기뻐하게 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어낼 뿐만 아니라 자신도 저절로 행복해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북조선의 청취자 여러분, 일본에서 근로감사의 날에는 평소에 주변 사람들을 위해 열심히 일하는 사람, 가족이 편안하게 살 수 있도록 가사를 열심히 하고 있는 사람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문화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근로감사의 날에 가족을 위해 열심히 해주고 있는 부모나 조부모에게 언제나 감사합니다 라는 마음을 담아 선물을 드립니다. 또한 직장의 동료와 상사에게도 볼펜 등의 선물을 드리는 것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도 합니다. 북조선의 청취자 여러분, 근로감사의 날 일본의 전국 각지 신사에서는 근로감사의 날의 유래로 된 니나메 사이 축제를 열고 있습니다. 저는 이 근로감사의 날에 도쿄의 대표적인 신사인 메이지 신궁에 갔습니다. 도쿄의 시부야구에 있는 메이지 신궁은 일본의 근대화에 큰 영향을 끼친 메이지 천황과 황후를 모시는 신사로 새해 첫날에 참배로 방문하는 참배자는 매년 일본 신사 중에 가장 많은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또한 신사가 유명한 것은 참배자는 연애 성취, 합격 기원, 가정 안전, 회사 운이라는 소원을 이룰 수 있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도쿄 도심에 있지만 광대한 면적과 인공림이 펼쳐져 풍부한 자연으로 둘러싸인 메이지 신궁에는 메이지 기념관과 스포츠 시설, 결혼식이나 연회를 진행하는 시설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스모, 어린이 대회 등이 1년 동안 수많은 제전과 행사가 개최되는 곳으로 사람들이 휴식 장소로도 사랑을 받고 있는 곳입니다. 메이지 신궁의 안내서에 의하면 면적은 70만 평방미터로 광대하며 경내에 들어서면 전국에서 흡목된 10만 그루 이상의 울창한 나무숲이 펼쳐지고 산새의 울음소리와 흐르는 물소리로 마음이 안정됩니다. 숲이 한가운데에 있는 본당에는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참배객들이 있었습니다만 그 중에는 많은 외국인 관광객들도 있어 메이지 신궁의 인기를 실감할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경내를 산보하면서 근로를 감사하는 일본의 문화는 사람들의 마음을 풍요롭게 하는 훌륭한 문화라고 생각했습니다. 오늘의 일본 문화 소개 코너에서는 근로감사의 날에 대하여 저희 체험과 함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일본 문화 소개 코너를 청취하고 계시는 북조선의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상 일본 문화 소개 코너였습니다. 다음은 이번 주의 한곡입니다. 이번 주는 1995년의 히트곡 우루후루즈의 근성이다. 그리고 1995년의 히트곡 오카모토 마요의 Tomorrow를 전해드립니다. 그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실제 단파 라디오 방송에서는 이 시간에 음악을 보내드리고 있으나 이 인터넷판에서는 저작권 문제로 음악 연주를 생략하겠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루후루즈의 근성이다. 그리고 오카모토 마요의 Tomorrow를 전해드렸습니다.
이 방송 일본의 바람은 북조선에 의해 납치되어 지금도 여전히 북조선에 억류되어 있는 일본인들에 대해 알리고 일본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자 일본 정부가 제공하는 방송입니다. 납치 문제 해결은 일본 정부에게 있어 한시라도 빨리 해결해야 할 최우선 과제입니다. 일본 정부는 북조선에 의해 납치된 피해자분들의 안전을 확보해 한시라도 빨리 돌아오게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 정부는 다음 12명을 북조선에 납치당한 채 지금도 여전히 억류돼 있는 납치 피해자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쿠메 유타카 씨, 요코타 메구미 씨, 마츠모토 교코 씨, 다나카 미노루 씨, 타구치 야에코 씨, 이치카와 슈이치 씨, 마스모토 루미코 씨, 소가 미요시 씨, 이시오카 토오루 씨, 마츠키 카오루 씨, 하라 타다아키 씨, 아리모토 케이코 씨. 그리고 이 밖에도 납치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라는 인식하에 일본 국내외로부터 정보를 수집하고 관련된 조사 및 수사를 강력히 추진하는 등 진상규명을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북조선에 대해 어떤 상황에서도 모든 납치 피해자들의 안전을 확보하고 그들을 하루빨리 돌려보내줄 것을 강력히 촉구하고 있습니다. 납치 피해자에 관한 정보를 갖고 계신 분들은 어떤 정보든 좋으니 저희 쪽으로 보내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아울러 납치 피해자들의 안전 확보를 위해서도 협조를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일본 정부는 납치 피해자들의 안전 확보 및 정보 제공에 관한 여러분들의 협조에 감사드리는 바입니다. 그럼 헤어질 시간이 다 된 것 같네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